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무선 이어폰을 가져왔습니다. 빅뱅이나 싸이와의 콜라보를 통해 언젠가 한 번쯤 보았던 그 로고, 2010년부터 시작된 브랜드 소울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노이즈 캔슬링 기능까지 갖춘 소울네이션의 소울 싱크 ANC 제품입니다. 함께 보시죠. 이 제품은 국내 출시가가 13만 9천원 정도의 가격대로 패키지도 꽤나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자석 덮개 방식으로 왼쪽으로 뚜껑을 열면 투명한 패키지로 제품의 색상과 모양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모델의 컬러는 블랙, 블루, 프로스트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블루 컬러로 선택을 해보았습니다. 구성품은 휴대 및 충전용 보관 케이스, 이어폰이 분리되어 들어있고 하단의 박스 안에 액세서리가 들어있습니다. 소울 스티커, 사용 설명서, 카라비너, C타입 충전용 케이블, 추가 ear tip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은 손으로 잡기 좋은 길쭉한 케이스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충전 케이스와 earbud, ear tip까지도 하나의 완전한 컬러로 마감을 하여 소울만의 매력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져보면 매끄러운 느낌의 재질로 무광으로 처리되어 있고 오른쪽 끝부분에는 소울의 로고가 새겨진 천으로 된 고리가 있어서 포함되어 있는 카라비너를 걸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굉장히 가벼워서 깜짝 놀랐는데요. 전체 무게가 45g 정도로 에어팟 2세대보다도 5g 정도 가벼운데 무게 분산을 잘 했는지 손으로 들어보면 훨씬 더 가벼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충전 케이스는 프리스탑 힌지를 사용하였고 끝부분에서 딱 걸리게 잡아주어서 저절로 막 닫히지 않도록 한 점도 매우 좋았습니다. 뒤쪽에는 충전용 USB C타입 단자가 있고 옆쪽에 LED 상태 표시등이 있어 충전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earbud의 디자인도 밋밋하지 않게 독특하게 디자인되었고 소울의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완충 시 최대 5.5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노이즈 캔슬링 활성화 시에는 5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충전 케이스를 사용하여 충전하면 최대 25시간, 노캔 시 22시간 정도까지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보통 무선 이어폰들을 걸어서 사용하려면 별도의 케이스 등을 구매해야 하는데 소울은 기본 카라비너를 제공하고 있어서 별도의 케이스 구매 없이도 다양한 곳에 걸어서 휴대를 할 수 있다는 점도 좋았습니다. 소울 싱크 ANC는 12mm 드라이버와 블루투스 5.1을 채용했고 IPX4등급의 방수 등급으로 생활 방수 기능을 제공합니다. 연결은 블루투스 설정에서 소울 싱크 ANC를 선택해서 페어링을 하시면 자동으로 연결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터치 컨트롤을 내장하고 있어서 터치만으로 쉽게 조작을 할 수 있는데요. 오른쪽을 터치하면 재생 및 정지, 두 번 터치 시 다음 곡, 세 번 터치 시 이전 곡, 왼쪽을 터치하면 volume up, 두 번 터치하면 volume down, 세 번 터치 시 음성 명령을 호출할 수 있도록 좌우가 기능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이름처럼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탑재된 제품인데요. 양쪽 어느 쪽이든 2초 정도 눌러주게 되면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데 Active Noise Cancelling 모드,
Noise cancellation on.
주변 소음 듣기 모드,
Audio transparency on.
Normal 모드로
Normal mode.
전환을 할 수 있습니다. 소울 싱크 ANC는 가격대가 중상급 정도의 제품으로 확실히 전체적으로 균형감 있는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적당한 저음과 중고음이 깔끔하면서도 과하지 않은 고급스러운 느낌의 사운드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약간 아쉬웠던 점은 확실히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없는 제품들보다는 외부 소음을 차단해주는 성능이 좋긴 하지만 에어팟 프로나 보스 같은 제품의 노이즈 cancelling처럼 소음이 확 차단되는 그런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호불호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 문제긴 한데 어떻게 보면 이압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아서 오히려 좀 더 자연스러운 노이즈 cancelling의 느낌이라고도 할 수 있어 노이즈 cancelling의 이압감이 불편하셨던 분들에겐 오히려 좋은 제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새롭게 돌아온 브랜드 소울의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소울 싱크 ANC 제품에 대해 소개해 드렸는데요. 가성비 좋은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으로 편안한 사운드와 가볍고 매력적인 컬러의 제품을 찾으셨던 분들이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